예, 구약 성경 드디어 마지막 책 말라기입니다. 말라기 일 장 일 절 읽어보면 어, 말라기가 어떤 사람인지 소개도 없고 뭐 아버지 이름도 안 나오고 어떤 시대에 예언한 사람인지도 안 나옵니다. 그냥 말라기라는 말만 나옵니다. 사실 이 말라기는 이게 어떤 사람 이름인지도 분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말라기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나의 사자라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라기는 어떤 구체적인 상황에서 주어진 말씀일 수도 있지만 보편적인 어느 시대에나 어, 들, 들어야 할 보편적인 말씀, 하나님의 사자가 전한 말씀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당시 물론 시대 배경이 있습니다. 그 시대에서 몇 가지 질문들, 이 말라기는 분위기가 여호와 하나님과 백성들이 대화하듯이 어, 이 대화가 아름다운 사랑의 대화라기보다는 약간 가시돋친 항변, 언쟁, 꾸중 이런 분위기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 장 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이 백성들은요, 이렇게 입이 이만큼 나와 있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면 우리가 왜 이렇게 살고 있습니까? 왜 이렇게 피폐하게 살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여전히 빈곤에 허덕이고 이 땅은 초토화되어 있고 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일 장 육 절에 보면요, 다시 다른 대화가 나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들은 아들이면서 종이면서 그 아버지를, 주인을 왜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 하나님의 말씀. 이제 그들이 예배하는 태도, 성전에 와서 제사 드리는 태도를 지적하십니다. 너희들이 저는 것과 병든 것, 너희들 어, 쓰지 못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데 가난하고 부하고 문제가 아니라, 액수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태도가 문제다. 그런 저는 것과 병든 짐승을 너희 총독에게 가져가서 줘봐라. 받겠느냐? 좋아하겠느냐? 근데 그것을 나에게 가져오느냐? 그래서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요, 너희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게 예배인데, 제사인데, 형식만 남고 행동만 남고 마음이 따라가지 않는 그 예배가 없느니만 못하다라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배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이 아니라 제대로 예배하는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런 말씀 나옵니다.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높이지 않았지만 하나님 스스로 그 구원을 성취하셔서 해 뜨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이방 민족 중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실 것이라고 하는 그 큰 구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 야, 정말 그렇구나. 이스라엘 그 작은 나라가 섬겼던 하나님, 그들이 섬긴다 그래도 잘 못 섬겼던 그 하나님이 지금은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하나님 이름 높임을 받고 있구나 하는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장 십칠 절에 또 다른 질문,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삼 장 십삼 절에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여러분, 선지서를 읽으시면서 많은 도전을 받지만 이 말의 중요성, 우리가 어떤 말을 하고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굉장한 관심을 갖고 계신다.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할 때에 마음 아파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라기의 마지막은 아름다운 어, 회복의 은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사 장 이 절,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되리라. 여러분, 푸른 초원에 아주 날씨 좋은 날에 송아지가 나가서 기쁘게 뛰어다니는 그, 그 활발한 모습, 활기찬 모습, 기쁨 넘치는 모습을 상상하면서 지금 풀이 죽어 있는, 지금 어둠의 그늘에 앉아 있는 그 백성들에게 아름다운 소망을 하나님이 던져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은 아마도 구약 성경 전체의 결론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중요한 구약 전체를 정리하고 신약을 내다보는 간절한 기다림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결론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여러분, 어, 모세오경, 하나님의 명령, 토라, 율법 전체를 요약하죠. 오 절에 보면은 사 장 오 절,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예. 여호와의 날, 선지서에서 굉장히 중요한 주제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엘리야라고 하는 한 역사적 인물을 소환합니다.
어, 그리고 육 절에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라고 하는 강력한 경고를 하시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로 상징되는 어떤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어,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하는 말씀을 합니다. 이 말라기의 예언이 그리고 구약성경 전체의 기대가 이스라엘이 살아왔던 모든 걸음걸음에 배어있던 그 탄식, 그 아픔, 그러나 그 탄식과 아픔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끊어지지 않는 그 사랑, 그 종말의 기대, 하나님의 회복하심에 대한 기대가 어떻게 신약에서 이어지는지 이제 구약 은혜 가운데 마치시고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신약으로 함께 힘차게 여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